폐기물을 내리면 뭐 비용을 따로 받습니까 하시는데, 폐기물은 이사 견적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1층으로 내려드리는 것까지는 보통 서비스로 해드립니다. 예를 들어서 뭐 책상을 버리는데 책상을 내리는 비용, 뭐 예를 들어서 뭐 10,000원, 20,000원 이렇게 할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폐기물 내리는 것까지는 서비스로 해드리고, 실제로 이사 가는 짐보다 폐기물이 훨씬 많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 모든 내리는 비용까지에 대한 이사비 견적을 받는 게 맞고, 이 폐기물을 내리고 나서의 처리 비용은 당연히 별도입니다. 그리고 미리 비용을 정하기가 어렵습니다. 보통 처리 같은 경우는 폐기물 업체를 부르는데, 예전 같은 경우는 이사업체에서 처리를 해드렸습니다. 해드렸는데 이와 같이 폐기물도 허가업종이기 때문에 허가를 받아야지 할 수가 있습니다. 허가가 돼 있는 업체를 보통 부릅니다. 1톤차 한 대를 가지고 와서 그 폐기물을 실어서 후불로 보통 이제 비용을 정산을 하는 방식을 쓰고 있습니다. 1톤차 한 대 최소 비용 얼마에서 최대 비용 얼마까지 견적 받아보실 때 그 부분에 대한 비용을 정확하게 하고 나면 그 정산은 폐기물 업체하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예, 이상입니다.